안녕하세요, 공브로입니다. 속도를 향상하는 코딩 습관이란 주제로 몇 영상에 걸쳐서 알아볼 텐데요. 이번 영상은 인트로이고요. 따라오는 세 가지 영상들은 어, 각각 다른 관점에서 속도를 향상하는 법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시점에서 속도에 관해서 얘기하는 이유는 이번 시리즈 이제 루프 반복문이나 조건문 등을 배우고 있잖아요. 근데 이 반복문을 쓸 때 어떤 식으로 코딩하냐에 따라서 속도가 되게 빠른 프로그래밍을 짤 수도 있고요. 되게 느린 프로그래밍을 짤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속도에 관해서 어, 이 시점에서 알아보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요. 루프를 쓰기는 쓰는 건데요. 그 루프 들어가기 전에 그 이제 pre-allocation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메모리를 이제 뭐 미리 지정한다, 자리를 미리 할당한다, 뭐 그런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런 식으로 메모리를 미리 지정을 해줌으로써 이 루프를 쓰는 속도가 엄청나게 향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때 유용하게 쓰이는 함수가 어 그 어 zeros라는 함수가 있는데요. 그 함수, 꼭 이 함수만 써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렇지만은 이 함수가 일반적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어, 이 함수를 써서 어떤 식으로 속도를 향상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요. 두 번째는요. 만약에 루프가 두 개 이상이 있다면은 꼭 굳이 루프를 두 개를 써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를 줄일 수는 없는지 그런 관점에서 한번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루프를 아예 안 쓰고 똑같은 연산을 할 수는 있지 않는가 라는 관점에서 이제 바라보도록 할게요. 이제 그게 바로 이제 벡터화, vectorization이라는 이제 말을 많이 쓰는데, 벡터로 이제 변환을 해갖고 또는 벡터나 행렬로 이제 변환을 해갖고 루프를 안 쓰고 똑같은 연산을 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세 영상에서는요, 어, 몇 가지 예를 다루긴 할 텐데요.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예는 제가 구구단 행렬을 만드는 루프를 어, 중심, 중점으로 보면서 한번 이 세 가지 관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